안녕하십니까, 박병욱입니다. 그 예전에 우리나라에 통일벼가 재배될 때가 있었죠. 지금 이제 지금 재배, 재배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워낙 이제 우리나라의 곡식도 부족하고 춘궁기가 있었고, 뭐 봄에는 뭐 굶어 죽은 사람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 굉장히 어려웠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단위 면적당 많은 산출이 되는 그런 쌀이 재배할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여러 연구를 해갖고 그때 통일벼를 갖다가 이제 한두 번은 실패를 했었죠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했는데 굉장히 많은 수확을 거둬가지고 그때를 생각해 보니까 지금 이 걱정을 굉장히 어 한편으로는 이런 걱정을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할 일이기도 하고, 그러나 이제 이 정도 되면은 또 합리적으로 이 부분을 해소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한번 읽어봅니다. 가행쌀 비축 비용만 이조 원, 누구를 무엇을 위한 낭비인가. 지난해 정부가 쌀을 매입하고 되파는 과정에서 지출한 에, 쌀 비축 비용이 일조 칠천칠백억 원이 달했다. 공공비축제도가 도입된 지 이천오 년 이후, 이천오 년도에 이제 공공비축제도가 도입이 됐었네요. 최대치로 이천이십이 년에 일조 천팔백이억 원에 비해 일 년 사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불었다. 쌀값 하락을 막기 위해 수요를 웃도는 초과 물량을 정부 재정으로 매입하도록 의무화한 양곡관리법 때문이다. 사들인, 사들인 쌀을 보관 관리하는 데 비용도 지난해 삼천구백사십이억 원으로 비축 비용과 보관 비용을 합치면 이조 이천억 원에 달한다. 쌀을, 쌀은 남아도는데 정부가 수매를 보장해주니 농가의 쌀 생산은 크게 줄지 않고 재정 지출은 지출대로 늘어나는 악순환이 빚어지는 것이다. 올해도 쌀 생산량은 작년 대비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줄지 않아 수요 초과 물량은 십이만 팔천 톤에 이를 것으로 예상한다. 하지만 농식품부는 이보다 오십육 퍼센트 많은 이십만 톤을 매입하기로 했다. 일 년 전보다 십삼 점 오 퍼센트 낮은 수준에 형성된 시중 쌀값을 끌어올리려는 조치다. 정부 매입으로 일정 가격이 유지되니 농가도 쌀 경작을 줄이지 않는다. 그 결과 쌀 소비는 큰 폭으로 줄어드는데 정부는 매입 규모를 계속 늘리고 쌀 비축 관리에 연간 이조 원이, 이조 원의 세금을 쏟아붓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. 그런데도 민주당은 도리어 쌀 의무 매입을 확대 강, 강화하는 양곡관리법 개정을 밀어붙이고 있다. 지난해 야당이 강행 처리한 이 법안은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폐기됐으나 민주당은 재추진 방침을 고수하고 있다. 민주당 개정안이 통과된다면 쌀 매입 보관 비료만 연간 삼조 구백팔십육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추산된다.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잉여쌀 처리에 농식품부 전체 예산의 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천문학적 세금을 쓰겠다는 것이다. 누구를 무엇을 위한, 위한 일인가? 이성을 잃은 득표 포퓰리즘 뿐이다. 농민들의 어떤 그 지지를 받으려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. 남아도는 쌀의 악순환에서 탈출하려는 농가가 배 재배 면적을 줄여 나가도록 유도하는 방법뿐이다. 탈출하려면 정부의 쌀 의무 매입 물량을 축소하고 쌀 경작 농가가 다른 작목으로 전환할 때 제공되는 인센티브를 대폭 강화해야 한다. 적어도 쌀 소비가 줄어드는 만큼은 벼경작 규모를 줄여가야 된다. 제가 이걸 읽으면서도 사단 음, 감사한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